네, 전라도 천년야사 오늘은요, 이 호남문화재연구원의 이영덕 원장 모시고 이 조선 최초의 시한폭탄이죠, 비격진천뢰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튜디오에 나오셨네요. 이영덕 원장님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 년 전인가요? 이게 고창 무장읍성에서 네.
예, 아마 이 년 전에 제가 전화 인터뷰를 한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예, 네, 예.
고창 무장읍성에서 이게 이제 발굴이 됐다, 이런 이제 소식으로 인터뷰를 좀 했었는데, 어, 그때 굉장히 그 전국적인 관심을 받았었죠.
아마 이 그때 당시에 열한 점이 한꺼번에 이렇게 출토가 됐기 때문에 기존에 좀 어, 알려진 게 좀 전래되거나 아니면은 뭐 발굴해서 나온 것이 다섯 점이었거든요.
음. 네.
근데 지금 완전한 상태로 열한 점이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그때 당시에 관심을 많이 받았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네. 오늘 이제 그 이후, 어, 이제 이야기들 좀 해봐야 될 텐데, 먼저 이 비격진천뢰, 이게 당시 임진왜란 당시에 굉장히 위력을 떨쳤던 무기였다고 들었거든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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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 이름, 이름 뜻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비격진천뢰 한자입니다.
비격진천뢰. 네. 네.
날비자에다가 칠격자, 진동할 진자, 하늘 천자에 어, 우레뢰자를 써서 어, 날아서 어, 우레와 같은 소리를 내면서 진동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하는 이제 폭탄이라는 개념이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어, 간단하게 생각하면은 우리가 이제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이제 수류탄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네.
뇌관이 있고 뇌관을 어, 신관을 뺐을 때 가서 터지는데 이게 이제 화포에다 넣어서 쏘는 폭탄입니다.
음. 네.
예.
아니 그게 이게 조선 최초의 시-, 시한폭탄이라고 이렇게 들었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시한폭탄이 왜 시한폭탄인 거예요? 작동 원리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음, 네. 작동 원리는 일단 이제 화포에 넣어서 어, 쏘긴 하는데 중앙구라는 화포가 있습니다. 이제 비격진천뢰 무게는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 되고요.
네.
그 자체 무게는.
아, 상당히 무겁네요.
예, 예.
네.
어, 그리고 이제 그 안에 그 겉은 전부 다 쇠구슬, 쇠공처럼 돼 있는데 안쪽에다가 화약과 그 빙철 또는 능철이라고 하는데 그 철 파편을 넣고요.
음. 쇳조각. 네.
예, 쇠조각 넣고 가운데 이제 신관 역할을 하는 목곡이 들어갑니다.
음.
이 목곡에다가 심지를 감아서 이제 심지에 불을 붙이면은 서서히 타고 들어갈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이제 그 안에서 터지는 순간까지, 그래서 지연신관이라는 표현을 하는데 화포에다 넣어서 쏴서 어, 이 날아가는 순간까지의 어떤 지연신, 어, 지연되는 시점, 그래서 시한폭탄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죠.
음. 네. 음. 네. 음. 이 지금 일, 그 임진왜란 당시에 왜군이 상당히 두려워했다고 들었어요. 그 폭발력에 대해서 어느 정도나 되는 거예요?
예. 어, 실제로 이제 그 기록에 남아, 일본 쪽 기록엔 정한록에도 남아 있고, 그리고 이제 서해 유성룡이 이제 서해집에도 여러 가지 기록도 또 우리나라 항병일기라든가 그런 기록에 남아 있습니다만은, 어, 실제로 사용된 게 이제 경주읍성, 경주성 전투에서 경주성 탈환전이었던 것 같아요.
폭발력이.
박진이라는 당시 장군이 어, 야음을 탄 밤에, 밤에 이제 이 비격진천뢰를 경주성 안으로 쏘아 올립니다.
네. 음.
그래서 이제 왜군들은 이 그 전에 보지 못했던 무기라 갑자기 성 안으로 들어오니까 우르르 몰려서 이게 뭐야라고 모여서 한 이십 명 정도, 삼십 명 정도 모였다가 터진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혼비백산하고 그 다음날 아예 성을 비워버렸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일본 쪽에서는 귀신폭탄이라는 표현을까지 쓰고 그때까지 전혀 몰랐어요.
아, 그 한 발 때문에 경주성을 탈환한 거예요?
예. 예, 그죠. 그 한 발, 한 발 때문에 경주성을 비우고 도망간 거죠.
네.
그래서 그 다음날 아침에, 어, 어떻게 보면 입성을 할 수 있었던, 예.
음. 네. 그 정도로 위력이 있었고.
예, 위력이 있었고.
그러니까 무엇보다 이게 지금 난생 처음 보는 그런 신무기였기 때문에 네, 더더욱 좀 겁을 먹었었던 것 같네요.
예, 그죠. 신무기였던, 예, 예. 예, 예. 그래서 뭐 귀신폭탄 전혀 알지 못했던 상황이니까요.
음. 네.
예.
그런 비격진천뢰 이게 이제 임진왜란 당시에 사용되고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좀 사용이 됐었던 모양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제 사용이 된, 사용이 된 기록은 없습니다.
음.
다만 이제 그 우리 이제 조선 임진왜란 이후에 조선에서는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무기로, 무기 체계로 인식을 했고 계속 개발이 됐던 것 같아요. 좀 변화를 시키면서.
네.
그리고 뭐 저희가 이제 조사를 하는 과정에서 그 이후에 이제 뭐 이것에 대한 기록들을 찾다 보니까 어 신미양요 이후에, 그러니까 신미양요는 이제 그다음에 이 미군들 내지는 해, 해안 쪽을 따라서 어, 서양의 세력들이 들어왔을 때 뭐 강화도 쪽에서는 속수무책으로 당했지 않습니까?
음. 네.
그래서 이제 그, 어, 해안 방비를 위해서 고종 사십 년, 아, 사십 년이 십 년이구나. 아, 천팔백칠십삼 년인가 아마 그쯤에, 어, 해안에 이제 그 화포군들을 배치를 합니다.
네.
그 중에 이제 그 화포군 중에 고창 무장현, 무장읍성에 사십 명이 배치됐다는 기록이 있거든요. 아마 그때 그 무장읍성에 있는 이 비격진천뢰, 거기서 출토됐던 비격진천뢰가 그 화포군이 가지고 들어오지 않았을까라고 저희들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게 계속 사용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그때까지 개발은 계속 되어 있었을 거다.
개발을 계속 개량화, 개량화를 해왔다는 거죠. 예.
네. 자, 이렇게 수백 년의 세월을 거쳐서 이 비격진천뢰가 고창 무장읍성에서 발굴이 됐어요.
예. 예.
처음 발굴을 하신 당사자시잖아요.
예, 물론 저, 저도 이제 조사단의 일원이기도 했죠.
네.
예.
근데 처음 발굴했을 때만 해도 이게 무슨 물건인지 잘 몰랐었다면서요?
어, 사실은 몰랐죠.
음.
왜냐면은 그냥 쇠구슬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무슨 뭐 표현을 그렇게 했습니다. 공룡알처럼 생겼다고.
네.
근데 뭐 전혀 모르니까 저희들은 이 생소한 유물이라 이게 뭐야? 그러고 이제 계속 그 관찰을 해서 자료를 찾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이 비격진천뢰라는 무기일 가능성이 있구나.
음.
어, 그리고 이제 뭐 관련된 분들하고 이제 여러 가지 자료를 찾아보고 하는 과정에서 아, 이게 비격진천뢰구나라고 판단해서 이제 현장에 어, 자문회의 내지는 현장 설명을 하면서 이제 공개를 하게 됐습니다.
네. 아니 그게 인제 쇳덩이로 만들어진 거라고 그랬잖아요.
예, 외부에서 보면 완전히 쇳덩어리입니다.
근데 땅속에 묻혔다고는 했지만 이게 인제 어 시간이 그렇게 오래 지나면 이 온전히 유지되기도 쉽지 않았을 텐데 다행히 좀 남아 있었고 그걸 발견했을 때 '이게 비격진천뢰다라고 하는 걸 확인했을 때 정말 좀 짜릿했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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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릿했고, 그리고 이제 그것에 대해서 그 왜 여기에 그것도 무장읍성에 이렇게 묻혀 있을까?
예.
또 하나가 비격진천뢰하면 우리 저, 저도 이제 그 전까지는 어, 임진왜란 때 주로 사용됐고 거기에서 끝나는 줄로 알고 있었는데, 어, 실제로 무장읍성에서 출토된 상황으로 봤을 때는 십팔 세기, 십구 세기 기와나 아니면 백자가 놓인 자리, 폐기된 자리 위에서 나왔습니다.
음. 네. 음.
그러니까 그 이후에 거기다 놓은 거죠.
음.
그래서 아, 이거 참 이, 이, 새로운 내용이구나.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이게 비격진천뢰가 조선 후기까지도 사용됐고 계속 관리가 됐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던 거죠.
네. 근데 실제 비격진천뢰가 인제 이 고창 말고도 다른 지역에서도 좀 발굴이 된 곳이 있다면서요?
어, 사실은 이제 그 창경, 창동, 창경궁에서 나온 것은 그중 고, 고궁박물관에 소장되어 있는 것은 국보, 아니, 보물 팔백육십 호로 지정이 돼 있습니다. 거의 완전한 상태이긴 합니다만 뚜껑은 없고요.
네.
그거는 이제 그쪽에서 예, 전래된 거고, 어, 발굴해서 나온 것은, 어, 화왕산성에선가 아마 한 점이 있는데 그 나머지는 전부 다 어, 수, 예, 수습했거나 그냥 예, 돌아다니는 지표상에 굴러다니는 것들, 뭐 진주성 서문 쪽에서도 파편입니다만은 그것도 수습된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출토 맥락이 그대로 나오는 것은 지금 무장읍성이, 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음. 음. 네. 발굴 조사를 통해서 또 온전한 형태의 또 수량도 굉장히 지금 많은 네.
예, 예, 온전한 형태로, 예, <laughs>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고창 무장읍성에서 이 비격진천뢰 발견됐다라고 하는 것의 의미가 남다를 것 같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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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알겠습니다. 근데 인제 이게 발견될 당시 그 상태를 보니까 발사 준비 상태로 땅속에 은닉돼 있었다.
예.
뭐 이런 표현이 있더라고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어, 그게 좀 열한 점이 나왔는데 열한 점 중에 사실은 이제 다섯 점은 저희들이 이제 발굴 조사하는 거죠. 퇴적토라고 해서 이미 교란된 흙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섯 점이 이제 마치 이제 무슨 삼각형 모양으로 제대로 그대로 놓인 상, 상태가 됐는데, 어, 그 중에 한 점이 그 뚜껑이 닫힌 채로 이렇게 이 노, 예, 확인이 되더라고요.
네.
물론 이제 처음에 발굴했을 때는 그게 녹이 슬어가지고 녹이 전체적으로 덮여 있어가지고 확인을 못했는데 또 이제 진주박, 국립진주박물관에서 보존 처리하는 과정에서, 어, 최종 확인을 했습니다만은, 어, 이 포탄이기 때문에 포탄에다가 화약을 넣고 예, 또 목곡 넣고 해서 장약을 한다는 것은 그 아무리 습기를 보존하더라도 화약의 습을 먹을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다음에 또 잘못하면 그 안에서 폭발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대, 대체로 이제 이 포탄 같은 경우는 장약이라는 것은 사용하기 전에 장약을 합니다.
음.
예.
그렇겠네요. 네.
근데 개 중에 열한 점 중에 한 점이 장약이 돼 있고 개, 개철이라고 하는데 뚜껑이 그대로 닫힌 상-, 상태로 나왔습니다.
음. 음.
그래서 굉장히 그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고, 또 하나가 방금 전에 여, 기존에 있었던 포탄도 다섯 점입니다만 그냥 껍질만 남은 거거든요.
음. 네.
안에 화약이라든가 이 이제 심지 상태라든가 요걸 볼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음. 음.
근데 요번에 이제 그 중에 한 점은 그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화약을
음. 그러니까 막 사용하려고 하다가 이게 그 사용하지 못하고 남은 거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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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원래는 보, 보통 자, 예, 장약을 하지 않고 보관하는 게 기본인데 장약이 됐다는 것은 사용을 하기 위한 어떤 목적이 있었던 거죠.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예.
그 그러면은 어떤 상황에서 이걸 사용하려고 했을까가 궁금해지거든요.
예.
네. 어떻게 좀 추정이 됩니까?
그러니까 이제 저희들이 추정하기에는 예, 무장읍성에 화포군이 배치된 게 천팔백칠십이 년이고 그 이후에 무장읍성에서 가장 큰 어떤 그 이벤트 내지는 큰 뭐, 뭐랄까 사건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천팔백구십사 년 동학농민혁명입니다.
사건. 네.
그래서 어, 물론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십팔 세기, 십구 세기 기와층 위에서 나왔고 그런 상황들로 봤을 때 그 무장읍성에서 가장 큰 그 이후의 사건은 동학농민혁명이고, 동학농민군이 무장읍성에 어, 진주하기 이, 이전에 밖에서 뭐 삼, 사일 정도 무력 시위를 했다고 하거든요.
음. 네.
그리고 관군들은 무기를 버리고 도망을 갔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아마 저희들이 추정하기에는 관군들이 무, 그 동학농민군이 왔을 때 어, 비격진천뢰를 활용해서 쏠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그대로 은닉하고 도망을 갔고, 그리고 이제 무장서리들이 성문을 열어줘서 동학, 동학군이 무혈 입성하지 않았을까, 그런 추정까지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일단 그러면 이 무장 고창 무장읍성의 화포군 비격 진천뢰를 갖고 있는 사용하는 그 군대가 진주한 게 천팔백칠십이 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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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 이후에 벌어졌던 뭐 전쟁 상황이 전쟁 상황이 아니면 이거 쓸 일 없는 거잖아요.
그죠. 전쟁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결국 이제 동학농민혁명밖에 없는데, 예, 그대로 이제 화포군은 철수를 했고요.
네. 네. 말고는 없었다. 네. 음, 당시에 그러면 우리가 상황들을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 고창 무장읍성을 둘러싸고 동학군과 관군 사이에 대치가 있었다고 하셨잖아요.
예.
지금 그때가 이제 언제 어떤 상황이었어요?
어, 천팔백구십사 년 아마 사월 경으로 저 정확히 정확한 날짜는 모르겠습니다. 그쯤인 거고, 어, 동학군이 이제 천팔백구십사, 동학농민혁명이 천팔백구십사 년에 일어나면서 최초로 그러니까 기포를 한 곳, 그러니까 처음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는 전 이렇게 이 하겠다라고 한 곳이 바로 무장읍성입니다.
음. 네. 무장기포.
예, 무장기포죠.
그래서.
그래서 이제 무장읍성으로 진주를 하고, 그래서 이제 그 결국 이제 정읍, 이쪽 정읍을 통해서 어, 삼대까지 올라오는, 그리고 전주성으로 올라오는 그런 과정이 아마 이제 그래서 동학농민혁명의 어떤 발발 시점에 어, 은닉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네. 음. 네. 당시에 그러니까 무장읍성과 또 고창의 고창읍성하고 무장읍성이 다른 거죠?
예, 고창에는 읍성이 세 군데가 있습니다.
네. 세 군데.
<laughs> 예, 우리가 이제 흔히 모양성이라고 하는 고창읍성이 있고, 지금 저 말씀드린 무장읍성이 있고, 지금은 이제 거의 뭐 폐허만 남아 있습니다만은 어, 흥덕읍성이 있습니다.
네. 음.
예, 고창에는 크게 읍성이 세 군데나 있습니다.
흥덕읍성이 있고. 네. 음. 그러면 그때 당시에는 지금 모양성이라고 하는 고창읍성보다 무장이 더 중심지였나요?
예. 그 중심지라고 좀 표현하기가 그렇습니다만은 어떻게 보면 그때 당시에 현 단위로 나눠져 있었고, 지금은 이제 고창군 전체로 나눠져 있지만은 그 읍성 중심으로 행정치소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 이제 무장현으로 이쪽에 여기 현의 중심지로서 무장읍성이 있었던 거죠.
네. 음. 음. 네. 음. 네. 아, 이게 제가 왜 여쭤보냐면 이게 이제 무장기포 때문에 여쭤보는 거예요.
고창현의 중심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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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 그 지역에 어쨌든 중심 지역을 중심, 중심 지역에서 기포가 이루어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좀 언뜻 들어서요.
예. 어, 제가 동학과 관련된 전공자는 아닙니다만은 무장에 이제 손화중이라든가 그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그쪽에서 기포가 처음 시작됐다라고들 얘기를 합니다.
네. 음. 그렇군요, 그렇군요.
예, 예,
네. 근데 읍성이 이제 그 읍성에서 동학군과 관군이 맞붙은 상황이 이제 벌어졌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고, 한 가지 더 의문이 어, 안 쏘고 그냥 관군이 도망쳤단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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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왜 그랬을까? 혹시 이걸 좀 해석할 수가 있을까요?
어, 이제 그, 그 상황은 저도 이제 추측일 수밖에 없는데, 실제로 이제 전쟁이랑은, 당시 전쟁이랑 아무리 무기 체계가 어, 그, 뚜렷하더라도 아마 이 인원수였던 것 같아요.
네. 음.
기포 당시에 동학군의 수와 관군의 수는 현격하게 차이가 있었고, 관군이 뭐 대응할 수 있, 없는 중과부적이었던 걸로 보이는 거죠.
음. 네. 음. 네.
그래서 아마 그렇게 그냥 무기를 다 버리, 버리고 은닉하고 버리, 예, 가지 않았을까.
음. 네.
물론 이제 그 비격진천뢰가 나온 구덩이에서는 비격진천뢰뿐만 아니라 당시에 그 철제 무기들, 화살촉이라든가 그런 것들도 같이 나왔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같이 이렇게 군기고 자리였거든요.
네.
그래서 어 그렇게 은, 땅을 파가지고 묻고 한 삼 일 정도 이 밖에서 무력 시위를 하는 기간에 그런 상태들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 농민군의 그 세에 겁을 먹고 어, 피했다 이렇게 보는 게 합리적인 해석일 것 같다.
예, 그렇죠. 예. 예, 피해, 예, 예, 그렇죠. 예, 예.
네.
그나저나 이 그 고창읍성도 그렇고 무장읍성도 그렇고 원래 이게 만들어진 건 그 왜군을 막기 위해서였다면서요?
음, 그러니까 이제 방금 전에 이제 고창에 읍성이 세 군데가 있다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 이제 읍성은 대부분 이제 고려 말부터 조선 초에 대부분 축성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서남 해안, 그러니까 이 서해안을 끼고 남쪽 해안까지 대체로 그 읍성들이 있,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그때 고려 말 조선 초까지만 해도 어, 왜구, 그러니까 노- 왜구의 노략질은 당시에 그 민중들한테는 굉장히 큰 예, 폐해였죠.
음. 네.
그래서 그들을 방비하고 또 왜구들이 들어왔을 때 어, 어, 숨을 곳으로서 어떤 또 행정취소기도 합니다만 읍성들이 축성이 됩니다.
음.
그래서 고창에 지금 세 군데가 있는 서해안에 비옥한 토지도 있지만은 그 왜구들로부터 방비하기 위한 곳으로서 어, 고창에 읍성이 세 군데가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왜구 침략이야 뭐 말씀하셨던 건 고려 말부터 사실 이성계가 무명을 쌓게 됐었던 배경도 왜구 때문이잖아요.
예. 예, 그, 호- 그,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어떻게 보면.
예, 그렇죠.
그러다가 조선 중기 이후에 어 사실 이제 초기 중기 이후에 읍성들이 좀 만들어지고 그 무장읍성이 만들어진 정확한 시기는 좀 확인이 됩니까?
예, 예, 예. 천사백칠십이, 아, 천사백구십, 아, 잠깐만요. 제가 그 갑자기, 예, 아니, 장, 지금, 지금 뭐 제 구십, 어, 이천십팔 년이, 아, 이천십칠 년이 축성 육백 주년이었습니다.
네. 어쨌든 그 즈음에 네. 음. 아, 육백 년.
예. <laughs> 제가 지금 날짜가 갑자기, <laughs> 예.
네. 그러면 천사백십칠 년.
예, 천사백십칠 년 맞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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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축성이 됐습니다.
그때 축성이 됐다. 네. 그러니까 왜군을 주된 이제 목적은 왜군, 왜구를 막기 위해서.
왜구였죠. 예, 예, 예.
왜구를 막기 위해서.
예.
네. 근데 동학농민혁명이 좌절된 이후에 일본군이 무장읍성에 주둔을 했었다라고 들었어요.
예. 예. 어, 저희들이 이제 그 방금 전에 말씀 축성 육백 주년 기념해서 이제 발굴 특별전을 지금 고창 고인돌 박물관에서 했었습니다. 그때 그러면서 이제 자료를 찾고 하다 보니까 어, 고창 무장읍성을 배경으로 해서 일제강점기 내지는 또 구한말에 발행된 사진 엽서가 총 두 번 있었습니다.
음.
어, 첫 번째가 천구백칠 년도에 그 구한말이죠. 우리가 한일 합방이 되기 이전인데도 불구하고 일본 보병 수비대라는 명칭으로 해서 그네들이 어, 무장읍성에 주둔한 사진을 사진 엽서를 여섯 장을 발행을 합니다. 그 중에 이제 두 장을 저희가 바-, 확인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천구백십이 년인가 아마 십몇 년인데 어, 일본 대정천황 즉위 기념으로 자기들끼리 또 축제를 하면서 사진 엽서 여섯 장을 발행을 합니다.
네. 음.
그래서, 어, 참 불행하게도 이 천구백칠 년이면은 한일합방 이전임에도 불구하고 일본 헌병, 어, 수비대 아마 십사 연대인가 아마 그럴 겁니다.
네. 음.
그들이 남한의 동학 잔당 내지는 한말의 의병들을 소탕한다는 명분으로 해서 전국에 주둔을 합니다.
음.
그 중에 어, 무장읍성에 뭐 한 이삼, 삼, 사십 명 정도가 주둔을 했던 것 같고, 그들이 이제 총, 그 뭐 우리 무장 동원 앞에서 총검수를 하고 있는 사진도 있고요.
네. 음. 네. 그러니까 그만큼 그 지역이 상당히 군사적 요충지였다라고도 볼 수가 있을 고, 네.
네. 요충지이기도 하고 또 동학의 그 세력들이 남아 있었고, 또 한편으로는 이 천구백십 년 전, 전 이쯤에 이제 어, 한일 한말 의병들이 또 중심이 이쪽도 호남 지역이었습니다.
음. 중심지. 음. 네.
그래서 아마 그들을 뭐 그, 그쪽 표현을 소탕한다는 표현으로 해서 어, 주둔을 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왜구를 방어하기 위해서, 방비하기 위해서 만들어졌던 성에 이제 동학농민군을 탄압하고 또, 어, 한반도에 대한 지배 수탈 이런 걸 완성하기 위한 목적이 일본군 주둔 군사기지가 돼버린 무장읍성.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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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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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예.
아프네요.
<laughs>
<laughs> 네, 오랜 세월을 거쳐서 이 비격진천뢰와 무장읍성 뭐 이런저런 이야기 나눠봤는데, 어, 혹시 앞으로 풀어야 될 수수께끼나 뭐 이런 것들은 없습니까?
예, 네. 물론 이제 저희들은 이제 문화재를 발굴하고 그 과정에서 발굴된 유적, 유구나 유물을 통해서 이제 상황들을 파악하는 게 일차적인 어떤 에, 학문적인 과제이기도 합니다만은, 그것을 통해서 어, 기존에 있었던 역사적 사건들과 연계시키는 거, 그리고 어, 어떻게 보면 지금 현재 사는 사람들 아니면 앞으로 살아가야 될 사람들에 대한 어떤 역사적 교훈을 만들어내는 게 저희들의 또 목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방금 전에 말씀드린 한말 의병과 관련된 부분들이 굉장히 무장읍성에서도 있었거든요.
음,
방금 전에 천구백칠 년도 어, 일본 보병 수비대를 어, 실제로 이제 그, 그 장, 고창 문수산 뒤편이 장성에서는 수연산이라고 합니다.
네.
수연산 문, 그 수연산의 그 호남 창의 해맹소라고 장성, 고창, 영광, 광주 이 근교에 있었던 한일 한말 의병들이 같이 어, 연합부대를 결성을 하고, 그 어, 연합부대를 결성하셨던 성재 기사면 선생이 실제로 문수암, 고창 문수사하고 무장읍성을 천구백칠 년 십이월 달에 공격을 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아마 아까 말씀드렸던 그 사진 엽서에 있었던 그들과 어, 성재 기사면 부대는 어, 겨우 전쟁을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오늘 전라도 천년야사 조선 최초의 시한폭탄이라고 불렸던 비격진천뢰 이야기로부터 무장읍성, 어, 또 무장읍성과 왜군 어, 과의 관계 이런 부분들까지 좀 함께 두루두루 좀 살펴봤습니다.
네. 네.
여러 가지 우리 풀어가야 될 숙제, 과제가 많이 있네요. 오늘 말씀 여기서 마무리하죠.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호남문화재연구원 이영덕 원장이었고요. 유희열과 페퍼톤스의 여름날 끝곡으로 띄워드리면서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